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세계의 다양한 삶의 모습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주로 배울 것은 바로 우리가 기후라고 하는 걸 공부해 볼 거예요. 자, 기후는 그 지역에 나타나는 이제 날씨의 평균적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날씨가 덥냐 춥냐, 뭐 습도가 높냐, 비가 많이 오냐 이런 거에 따라서 결국 자연 환경이 이 기후를 만들어내는 거겠죠. 우리는 이 기후에 결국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이고, 그래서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생활 모습이 차이가 있겠죠. 네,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첫 번째로 만화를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캠핑이다. 텐트에서 하룻밤을 자다니 너무 신난다. 그래, 난 몽골에 있을 때 이런 집에 살아서 익숙한데 매일 캠핑했단 말이야. 우리 가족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생활했어. 그치? 자, 그래서 이런 텐트와 비슷한 조립식 집에서 살았지. 우와, 진짜 재밌겠었겠다. 그런데 몽골에서는 왜 그렇게 돌아다니며 살았던 거야? 양과 말을 키웠는데, 자, 양과 말이 뜯어먹을 풀이 있는 곳을 찾아 돌아다녔던 거야. 우리나라와는 다른 생활 모습이구나. 요즘에는 몽골에서도 한 곳에 머물면서 생활하는 사람이 점차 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몽골에서 볼 수 있는 집은 어떤 형태의 집이라고 했죠? 바로 이 텐트와 같은 형태의 조립식 집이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생활하니까 텐트처럼 이런 조립식 집에서 살았다. 이런 집을 우리가 몽골에 바로 이런 집을 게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돌아다녔느냐라는 거죠. 결국 양과 말을 키울 때 뜯어먹을 풀이 있는 곳을 찾아 돌아다녔다. 즉 이 사람들은 풀이 있는 넓은 지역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요? 초원이라고 부르죠. 이 초원을 따라서 말이나 양과 같은 동물을 키우면서 결국 이런 생활을 뭐야? 유목 생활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풀이 자라는 곳이 여기다 많이 자라고 또 여기서 다 먹으면 저기에 이동하고, 그러니까 풀이 많이 자라는 지역이 있고 풀이 많이 안 자라는 지역이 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유목 생활을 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죠. 나라마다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결국 다를 수밖에 없는 까닭은 결국 사람들이 살고 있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 가지 기후의 모습과 생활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겨서 세계 여러 지역의 기후는 어떻게 나타낼까요? 자, 오늘의 학습 목표, 세계 주요 기후의 분포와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세계에는 지역별로 다양한 기후가 나타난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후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자, 기후는 오른쪽. 오랜 기간 동안 한 지역에 나타나는 평균적인 대기 상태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평균적인 대기 상태를 기후라고 한다. 그러면 뭐 날씨하고 다른 점은 뭐죠? 날씨는 일시적인 거죠. 그렇죠? 날씨는 일시적으로 잠깐 짧게 나타날 수 있는 건 날씨. 근데 평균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바로 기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후는 주로 무엇으로 바로 개념을 잡느냐, 구분을 하느냐라는 거는, 자, 여기 구분한 학자는 바로 쾨펜이라고 하는 이 학자가 우리 지구에 있는 기후들을 구분을 했어요. 자, 이 구분을 할 때 기준을 삼았던 건 바로 무엇이었냐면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기온, 온도가 얼마만큼 되느냐. 두 번째로는 그 지역에 비가 얼마나 내리느냐. 자, 이런 것을 기준으로 했다. 그 다음 또 하나 추가해 볼 만한 것 정도는, 자, 바람이 어떤 특성을 보이느냐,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바로 이 기후라는 것을 구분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밑에 어떻게 위도가 다른 지역에서 기후가 다르게 나타나는지. 자, 기후에 영향을 주는 건 바로 뭐다? 위도가 영향을 준다. 자, 위도의 차이에 따라서 기후가 주로 크게 영향을 받는다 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러시아 야쿠츠크를 보세요. 자, 위도가 북위 62도, 즉 북쪽으로 62도만큼이나 올라갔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적도죠. 자, 여기 적도. 자, 그러니까 여기 이르쿠츠는 62도니까 굉장히 고위도 지역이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연평균 기온이 7.5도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 그 원인이 바로 뭐라는 거야? 자, 우리 지구는 기울어 있고 지구는 둥글어요. 태양열이 왔을 때 이 고위도 지역은 햇빛을 비스듬히 받기 때문에 넓은 지역의 열이 분산된다. 그러니까 즉 도달하는 햇볕의 양이 어떤 거야? 굉장히 적다. 그러니까 추운 날씨가 만들어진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보시면 완전히 강이 다 얼어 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추운, 평균 기온이 영하 7.5도니까 엄청나게 더 추운 날이 많다는 얘기잖아.
그치? 자, 반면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는 북위 3도밖에 되지 않아요. 거의 적도 근처에 있죠. 보면 여기 쿠알라룸푸르는 적도 바로 위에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 쿠알라룸푸르는 햇볕이 굉장히 머리 위에서 내려찐다. 그러니까 수직에 가깝게 받아서 좁은 지역에 열이 집중된다. 그러니까 햇볕의 양이 굉장히 많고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더운 날씨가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당연히 얼음이란 찾아볼 수 없죠. 이 사람들은 평생 눈을 구경할 수 없겠죠. 연평균 기온이 무려 25.8도. 아까 야쿠츠크랑 비교해보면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위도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기후가 나타난다. 그래서 여기 적도 주변은 당연히 아까 뭐 이해한 것처럼 이거 과학이랑 연결되는 거야. 저위도 지역은 햇볕을 많이 받으니까 1년 내내 더울 수밖에 없다. 그치? 근데 적도에서 극지방, 위 북극이나 남극으로 갈수록 햇볕을 적게 받기 때문에 추워지고 이렇게 얼음이 있는 이런 날씨가 된다라는 것. 자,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죠. 자, 이해하고 보셔야 된다는 거. 결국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이 태양열의 존재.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적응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넘겨서 구체적으로 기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의 기후 분포라고 되어 있죠. 자, 기후는 바로 크게 보면은 5개로 나누고 또 하나 추가해 보면 고상기후까지 해서 6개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뒤에 있는 활동자료를 띄워가지고 여기 활동자료 2번을 붙이면서 활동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기후는 바로 한대기후가 되겠습니다. 한대기후는 굉장히 추운 지역을 한대라고 부르는 겁니다. 햇볕을 가장 적게 받는 극지방에 나타나는 기후이다. 가장 따뜻한 평균 기온이 10도씨 미만으로 매우 춥다. 됐죠? 그러니까 대부분 뭐예요? 눈이 덮여 있거나 얼음이 되어 있거나 빙산의 형태가 되겠죠. 심지어 뭐도 얼어 있다? 땅도 얼고, 그 다음 심지어 뭐도 얼어버려요? 바다도 얼음이 되어버린다, 얼어버린다. 그 정도로 굉장히 추운 지역이 바로 이 한대 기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한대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을 여기 지도에서 보면, 자, 이렇게 러시아 북쪽, 그죠? 자, 요렇게 굉장히 북극에 가까운 요 지역이 이렇게 한대기후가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한대기후가 나타나는데 요거는 히말라야 산맥, 굉장히 높은 곳이기 때문에 추워가지고 이런 한대기후가 나타나죠. 그 다음 밑에 요 남극에도 보면 이렇게 한대기후가 나타난다. 방금 배웠던 것처럼 극지방으로 갈수록 당연히 한대기후다. 굉장히 추운 기후가 나타나게 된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추운 지역을 한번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 볼게요. 자, 그 다음 지역은 바로 냉대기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추운 곳은 냉대기후다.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영하 3도 미만이다. 그렇지? 가장 따뜻한 기온이 평균 10도는 넘는다. 사계절이 나타나기는 한다. 하지만 겨울이 몹시 춥고 길다. 그렇지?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여름은 굉장히 짧다. 여름이 입기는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냉대기후가 된다. 그치? 냉대기후 하면 기억해야 될 거는 냉대기후에서는 굉장히 나무, 숲이 자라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런 나무를 침엽수라고 부르고, 이 침엽수 나무가 자라면 <clears throat> 타이가라고 하는 숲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 나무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대기후 지역인 저 대표적인 지역이 캐나다 지역이죠. 자, 이런 캐나다 지역에서 나무를 많이 수입해 와가지고 우리가 뭐 화장지를 만들거나 종이를 만들거나 아니면 가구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사용하는 곳이 바로 이 냉대기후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한대 다음은 냉대기후가 된다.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인 바로 온대기후가 나오는 거예요. 자, 온대기후. 자, 중위도 지방에서 주로 나타나는 기후다. 자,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대표적인 온대기후의 국가겠죠. 자, 그 다음 가장 많은 나라들이 온대기후에 위치하겠죠. 왜? 살기가 가장 좋으니까. 그래서 가장 추운 달의 평균이 기온 마이너스 3에서 18도씨 미만이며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하다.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비교적 뚜렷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온대기후를 보시면, 자, 우리나라 보시면 이렇게 온대기후에 속해 있고, 세계의 유럽이라든지, 자, 이렇게 많은 지역에서 나라들이 많은 곳, 중국, 그치, 일본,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사람이 제일 많이 사는 지역은 당연히 어느 곳이겠어요? 이런 온대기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볼 것은 바로 열대기후다. 그 다음 햇볕을 가장 많이 받는 적도 부근에서 주로 나타나는 기후가 되겠다. 그래서 1년 내내 더운 날씨다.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18도 이상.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눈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없겠죠. 그렇죠? 굉장히 더운 지역, 즉 적도 부근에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여행 가는 이런 인도네시아, 뭐 태국, 베트남, 필리핀 이런 지역 열대기후, 즉 적도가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 다음 아프리카 지역에서도 이렇게 열대기후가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보면 가장 큰 아마존, 브라질의 아마존 역시 열대기후다. 이렇게 적도를 지나가는 곳은 열대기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사막, 말 그대로 비가 별로 내리지 않는 곳이죠. 바로 사막하면 비가 별로 내리지 않는다. 이런 기후를 건조기후라고 부른다. 비가 내리는 강수량의 양이 매우 적다. 그래서 1년 동안 합이 500mm 미만이고, 강수량, 비가 내리는 것보다 물이 말라버리는 증발량, 햇볕에 의해서 증발해버리는 양이 많아. 그러니까 나무나 풀이 거의 자라지 않는 이런 기후들이 되겠다. 그래서 건조기후는 이렇게 여기 아프리카에 있는 이런 사하라 사막이나 이런 사막지대, 그 다음 우리 중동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란이나 뭐 이런 나라 보면 비가 많이 오는 나라들이 아니죠. 이런 땅들 다 건조기후. 그 다음 여기 중국 몽골 위에 있는 이런 고비 사막, 이런 사막 같은 형태. 그 다음 오스트리아도 보면 땅은 크지만 엄청나게 많은 지역이 이런 건조 기후를 가지고 있네. 그쵸? 그 다음 미국도 마찬가지로 동쪽은 냉대나 온대 기후지만 여기 있는 이 로키 산맥이 있는 곳 쪽에 이렇게 건조 기후가 굉장히 크게 나타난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네요. 자, 다양한 기후들을 알아봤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추가하는 게 바로 이 고산 기후라고 하는 걸 추가하기도 합니다. 고산 기후는 어떤 특징이냐? 말 그대로 높은 산이에요. 그래서 해발 고도가 높은 산에서 주로 나타나는 기후다. 그래서 적도 부근에 있긴 하지만 너무 높다 보니까 온도가 조금씩 내려갑니다. 그래서 1년 내내 날씨가 온화해서 우리나라 봄 날씨와 같이 이런 일정한 날씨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고산기후를 갖고 있는 대표적인 나라들이 바로 여기 있는 이런 페루라든지 칠레 이런 나라들이 여기 안데스 산맥이 있어서 이런 고산기후가 나타나게 된다. 그 다음 여기 보면 미국도 여기 로키 산맥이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이런 고산기후, 그치? 높은 지역의 온도가 나타나죠. 고산기후가 나타나고, 그 다음 여기 아까 히말라야, 이 지역에도 고산기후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외우려고만 하지 말고 자, 그 기후의 이름에 맞는 특징들 정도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세계는 당연히 적도에서 극지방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진다고 했죠. 그 이유는 아까 말했죠. 받는 햇볕의 양 차이 때문이다. 이는 기후 분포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 아까 배웠죠. 적도지방에서 극지방으로 갈수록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 기후 순으로 나타난다. 하지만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고 위치라든지 지형, 어떤 형태의 땅이냐, 즉 주변에 뭐 바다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다음 해발 고도, 즉 높으냐 낮냐, 즉 산이 높은 곳에 위치하느냐 낮은 곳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떤 모습들이 주로 나타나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첫 번째로 열대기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비도 많이 오고 더우니까 여기는 어떤 형태의 게 나타나요? 그치, 열대 우림. 열대 우림이 나타나는 거죠. 그쵸? 우리가 열대 우림 하면 대표적인 게 뭐 아마존 같은 거 있잖아요. 요런 형태의 경관이 나타난다. 그 다음 건조한 형태니까 건조기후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거는 바로 뭐예요? 우리가 사막이 나타나게 되죠. 그 다음 온대기후의 경우에는 뭐가 나타날까요? 온대기후에서는 뭐 풀이 많이 자라는 초원이라든지 아니면 넓은 땅인 평야 같은 것들에서 농사를 주로 많이 짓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냉대기후에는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침엽수 나무가 많이 자라는 타이가 같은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넘겨서 자, 세계 기후 분포지도 만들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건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고요. 마지막에 다음과 같은 특징이 나타나는 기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중위도 지방에서 나타난다. 사계절의 변화가 비교적 뚜렷하다. 자, 우리나라지. 우리나라 같은 기후를 무슨 기후라고 부르지? 온대 기후. 극지방에서 주로 나타난다. 가장 따뜻한 달의 기온이 평균 10도씨 미만이다. 그치? 극지방에서 나타나는 것은 무슨 기후야? 한대 기후. 이렇게. 적도 지방에서 주로 나타난다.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18도 이상이래. 적도 지방을 힌트로 하면 무슨 기후야? 열대 기후. 이렇게. 뭐 몇 도까지 외울 필요는 없겠죠. 아까 이런 특징을 잡아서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 외우려고만 하지 말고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암호는요.
자, 이 기후를 구분한 학자 이름이 아까 누구라고 했어요? 쾨펜이라고 하는 학자였다. 자, 배우고 나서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인상 깊은 거라든지 느낀 점, 또 궁금한 점 이런 것들을 꼭 남겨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꼭 그런 것도 한번 책이나 공책 이런 데다 남겨보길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